먹었을 때 일어나는 안 좋은 일을 한번 생각해 보기. 정말 또 별거 아닌 방법인데요. 야식 먹고 싶었던 거, 그거 먹으면 아 맛있겠다, 이 생각부터 들어서 먹고 싶으셨죠? 그러면 이번에는 아 그 생각 들었을 때 꼭 한번 다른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. 아 이거 먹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? 이 생각을 꼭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이 방법은 인지재평가라고 해서 인지행동치료 씨비티에서 사용하는 기법 중 하나예요. 이거 분명히 있는 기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야식을 먹으면 즐거움 있잖아요. 오케이, 그건 생각하셨죠? 자, 그런데 이걸 먹고 나면 생기는 나쁜 결과도 생각을 한 번은 해보는 거예요. 한번 해보는 겁니다. 하버드대와 예일대의 이십일 년도 공동연구에서 이 A그룹은 음식 보여주면서 지금 먹으면 맛있겠지? 어, 무슨 맛이겠다 하는 즉각적 쾌감에 집중하도록 하고, 또 B그룹에는 아 근데 이런 것만 먹으면 나중에 건강에 해로울 것 같은데? 라는 장기적으로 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결과에 집중을 좀 하도록 안내를 좀 해봤더니 장기적인 안 좋은 결과를 생각한 B그룹에서 해당 음식을 먹고 싶은 마음이 많이 사라졌어요. 이 방법을 쓰면 뇌의 충동 관련 부위를 좀 진정시키고 자기 통제와 연관된 그 전두엽 부위를 활성화해서 충동을 억제한다고 하죠. 더 잘하시려면 생각만 하지 말고 매일 일기에 써보셔도 됩니다.